목자의 눈물 강은혜. 마지막 잎새가 안간힘을 쓰며 나뭇가지에 매달렸다. 이미 생을 마친 낙엽은 길바닥에 누웠다. 누운 낙엽을 길바닥이 끌어안았다. 가을비가 앙상한 가지에 매달리면 나무는 부르르 떨며 빗물을 털어낸다. 꼬부랑 할머니의 리어카는 종이 박스에 짓눌려 비에 젖어도 할머니를 따른다. 리어카는 숨이 차서 헐떡거리며 힘들어 죽겠어요. 목사님, 왜 비를 맞고 그러세요? 그냥 저 비를 맞고 싶어서. 누구에게 말하고 싶어도 할 데가 없어. 나는 하늘을 보았다. 그래, 안다. 내가 알아. 네 수고를, 네 고통을. 그것은 나를 위해 진 짐이야. 내 짐도 무거운데 또 약자의 짐도 져야 하는 너. 힘들어도 발레나이처럼 웃어야 하는 너. 낙엽처럼 시들은 육체를 이유 없는 슬픔이 밟고 지나간다. 선악과 먹지 않으려고 육신을 죽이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돌짝밭을 걸어간다. 때론 사탄의 속삭임으로 늪에 빠지기도 하고 주님의 음성으로 독수리가 되기도 한다. 오늘은 왠지 비가 좋다. 온몸이 다 젖어 영혼까지 젖고 싶다. 젖어 눈물이 되어도 주님의 길을 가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